중국을 11년 넘게 지배하고 헌법까지 바꿔 종신 집권의 길을 연 인물, 부드러운 인상과 달리 무섭도록 냉철한 권력자, 바로 시진핑입니다. 그는 공산당 개국공신 시중쉰의 아들로 태어난 다이아몬드 수저였습니다. 하지만 아버지가 숙청당하자 어린 시절 시골 토굴에서 강제 노동까지 겪었습니다. 그 와중에도 그는 공산당 입당을 10번 넘게 시도했고 마침내 1973년 입당에 성공합니다. 이후 엘리트 코스를 거쳐 푸젠성, 저장성, 상하이 등을 경험하며 성실하고 검소한 이미지로 인기를 끌었습니다. 하지만 2012년 최고 지도자가 된 이후 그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부패 척결이란 이름 아래 정적들은 줄줄이 숙청됐고 언론은 통제됐습니다. 2018년엔 주석연임 제한 조항까지 삭제해 사실상 죽을 때까지 집권할 수 있게 되었죠. 내부 비판은 억누르고 대만과의 충돌도 불사하는 하나의 중국 전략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. 겉으론 친근한 곰돌이푸, 그러나 실제론 제2의 마오쩌둥이라 불릴 만큼 무서운 카리스마의 독재자 시진핑은 푸틴과 함께 21세기 장기 집권의 상징이 된 인물입니다. 금수저, 생존자, 권력의 괴물, 시진핑, 당신의 평가는 어떤가요?